미래의 양자 컴퓨터가 여러분의 암호화폐를 훔치거나 어쩌면 인터넷 전체를 무너뜨릴 수도 있다는 이야기 혹시 들어보셨나요? 오늘은 이 양자 컴퓨팅이라는 어딘가 막연하게만 느껴졌던 기술의 실체를 좀 파헤쳐 보고요. 이게 과연 암호화폐 생태계의 어떤 부분을 또 어떻게 위협할 수 있는지, 그리고 이에 맞서서 우리 디지털 세계가 어떻게 스스로를 보호하고 있는지 아주 깊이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시작하기에 앞서서요, 투자 판단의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다는 점을 명확히 말씀드립니다. 저희는 단순 참고용 정보나 분석을 제공할 뿐 특정 종목이나 섹터에 대해 매수나 매도를 절대 추천하는 것이 아닙니다. 자, 그럼 바로 한번 시작해보죠. 사실 양자 컴퓨터라고 하면 너무 거대하고 좀 비현실적인 느낌이 먼저 들어요. SF 영화 소품 같기도 하고요. 지금 우리가 매일 쓰는 이 노트북이나 스마트폰과는 도대체 근본적으로 뭐가 다른 건가요?
네, 아주 좋은 시작점인 것 같아요. 핵심은 정보를 처리하는 가장 작은 단위, 그러니까 그 근본적인 패러다임이 바뀐다는 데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쓰는 모든 컴퓨터, 이걸 이제 고전 컴퓨터라고 부르는데요. 이건 비트라는 단위를 사용하죠.
네, 0 아니면 1로 모든 걸 표현하는 거요?
맞아요. 스위치가 켜져 있거나 아니면 꺼져 있거나 딱 두 가지 상태 중 하나만 가질 수 있어요. 아주 명확하고 직관적이죠. 그런데 양자 컴퓨터는 큐비트라는 완전히 새로운 단위를 사용합니다.
큐비트요?
네, 이 큐비트는 양자역학의 아주 독특한 원리 때문에 비트랑은 차원이 다른 방식으로 작동을 해요. 가장 중요한 첫 번째 특징이 바로 중첩입니다.
중첩이요? 겹쳐 있다는 뜻인가요?
네, 맞아요. 큐비트는 0 또는 1, 이 둘 중 하나가 아니라 0과 1의 상태를 동시에 가질 수가 있습니다. 보통 동전 던지기에 많이 비유를 하는데요. 동전이 바닥에 딱 떨어지면 앞면 아니면 뒷면이잖아요. 그게 바로 비트의 상태예요.
아, 결과가 하나로 정해진 상태.
그렇죠. 그런데 동전이 공중에서 뱅글뱅글 돌고 있는 그 순간을 생각해보면 그건 앞면이면서 동시에 뒷면인 상태라고 볼 수도 있겠죠. 바로 그게 큐비트의 중첩 상태입니다. 아직 0으로 결정되지도 1로 결정되지도 않은 모든 가능성을 동시에 품고 있는 상태인 거죠.
와, 잠깐만요. 그럼 하나의 정보 단위가 동시에 여러 값을 가질 수 있다는 거잖아요. 그것만으로도 한 번에 처리할 수 있는 정보의 양이 어마어마하게 늘어나는 거 아니에요?
바로 그겁니다. 거기서부터 이미 계산 능력의 스케일이 달라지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더 기묘하고 어쩌면 더 강력한 두 번째 특징이 더해집니다. 바로 얽힘이라는 현상이에요.
얽힘이요?
네, 두 개의 큐비트가 한번 이렇게 얽히게 되면 그 둘은 물리적으로 아무리 멀리 떨어져 있어도 마치 하나의 운명 공동체처럼 행동합니다.
운명 공동체라니 뭔가 되게 신기하게 들리네요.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서로 얽혀있는 두 큐비트 A와 B가 있다고 가정해보죠.
제가 A 큐비트의 상태를 측정해서 0으로 딱 확정되는 그 순간에요. 수십 킬로미터, 아니 수광년 떨어진 B 큐비트는 쳐다보지도 않았는데 즉시 1의 상태로 결정돼 버리는 겁니다.
네. 쳐다보지도 않았는데 바로요?
네. 그 둘이 지구 반대편에 있든 심지어 우주 반대편에 있든 그 정보 전달에 시간이 걸리지 않아요. 즉각적입니다. 그래서 아인슈타인조차 이걸 두고 유령 같은 원격 작용이라고 부르면서 끝까지 받아들이기 힘들어했을 정도로 기이한 현상이죠.
와, 정말 비현실적으로 들리네요. 그럼 이 중첩과 얽힘이라는 거의 마법 같은 두 가지 특성이 합쳐지면 대체 어떤 일이 가능해지는 건가요?
수많은 경우의 수를 하나씩 순서대로 계산하는 고전 컴퓨터와는 달리 양자 컴퓨터는 가능한 모든 경우의 수를 말 그대로 동시에 병렬적으로 탐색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러니까 연산 능력에 있어서 지수함수적인 폭발적인 도약이 일어나는 거죠. 현재 세계에서 가장 빠른 슈퍼컴퓨터로 수백 년, 수천 년이 걸릴 문제를 단 몇 분, 몇 시간 만에 풀어버릴 수 있는 잠재력을 갖게 되는 겁니다.
알겠습니다. 이제 그 엄청난 힘이 조금은 실감이 나네요. 그럼 바로 그 막강한 계산 능력이 어떻게 비트코인 같은 암호화폐에 직접적인 위협이 되는 건지 궁금해져요. 정확히 어떤 약점을 파고드는 거죠?
네, 양자 컴퓨터의 위협은 그냥 엄청 빠르다는 막연한 개념이 아니에요. 두 가지 아주 구체적인 수학 알고리즘을 통해 현실화됩니다. 이 알고리즘들이 현재 우리 디지털 보안 시스템의 근간을 이루는 수학적인 자물쇠를 부수는 일종의 만능 열쇠 역할을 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그중 하나가 바로 그 유명한 쇼어 알고리즘이군요. 이게 정말 무서운 거라고 들었어요.
네, 암호화폐 커뮤니티가 가장 경계하는 사실상 가장 본질적인 위협이죠. 이걸 이해하려면 먼저 현재 우리가 쓰는 암호 시스템, 공개키 암호 체계를 아주 간단하게라도 알아야 하는데요.
네네.
아주 큰 두 개의 소수, 예를 들어 뭐 38,717이랑 97,331 같은 숫자를 곱해서 하나의 더 큰 수를 만드는 건 컴퓨터에게 아주 쉬운 일이에요. 눈 깜짝할 사이에 하죠. 그런데 반대로 그 곱해서 나온 결과 3,768억 4,387만 이라는 큰 수만 딱 보고 원래 어떤 두 소수를 곱해서 이걸 만들었는지 알아내는 것, 이걸 소인수분해라고 하는데 이게 슈퍼컴퓨터로도 거의 불가능에 가까울 정도로 어렵습니다.
아, 그 원리가 우리가 쓰는 인터넷 뱅킹이나 공인인증서의 핵심이라고 들었어요. 제 공개키는 계좌번호처럼 다른 사람에게 알려줘도 되지만 개인키는 비밀번호처럼 저만 알고 있는 거잖아요. 공개키에서 개인키를 역산할 수 없으니까 안전한 거고요.
정확합니다. 바로 그 수학적 비대칭성, 그러니까 한쪽 방향은 쉽고 반대 방향은 지독하게 어렵다는 그 원리가 우리 디지털 세상의 안전을 지켜주는 자물쇠인 셈이죠.
그런데 쇼어 알고리즘이 바로 그 소인수분해 문제의 수학적 지름길을 찾아내는 알고리즘입니다.
지름길이요?
네. 고전 컴퓨터로는 수천 년, 수만 년이 걸려도 못 풀 그 문제를 양자 컴퓨터의 중첩과 얽힘을 이용해서 아주 효율적으로 다항 시간 내에 풀어버리는 방법을 찾아낸 거죠.
잠시만요. 그럼 그 말은 제 비트코인 지갑 주소, 즉 공개키만 알면 그걸로 제 개인 키를 그냥 계산해낼 수 있다는 뜻인가요?
바로 그게 핵심입니다. 공격자가 여러분의 지갑에 있는 모든 자산을 마음대로 다른 곳으로 전송할 수 있는 완전한 권한을 갖게 된다는 의미죠. 이건 단순히 돈을 좀 잃는 차원의 문제가 아니에요. 블록체인의 가장 기본적인 전제인 디지털 자산의 소유권이라는 개념 자체가 뿌리부터 무너지는 가장 직접적이고 치명적인 위협입니다.
와, 상상만 해도 끔찍하네요. 그럼 쇼어 알고리즘 말고 또 다른 위협도 있나요? 그로버 알고리즘이라는 것도 들어봤거든요.
네, 그로버 알고리즘도 중요한 위협 중 하나인데 이건 접근 방식이 좀 다릅니다. 쇼어 알고리즘처럼 암호의 구조적인 약점을 파고드는 게 아니라 검색 속도를 극단적으로 높이는 데 특화되어 있어요. 흔히 말하는 무차별 대입 공격, 그러니까 가능한 모든 비밀번호 조합을 하나씩 다 시도해보는 방식의 효율을 비약적으로 높여주는 거죠.
무차별 대입 공격이라면 암호화폐 세계에서는 구체적으로 어떤 부분을 공격하는 데 쓰일 수 있을까요? 혹시 비트코인 채굴에 쓰이는 SHA-256, SHA-356 같은 해시 함수를 공격하는 건가요?
정확합니다. 주로 해시 함수의 무결성을 공격하는 데 사용될 수 있어요. 그로버 알고리즘을 사용하면 SHA-256 같은 해시 함수의 보안 강도를 약 절반으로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 256비트 수준의 보안 강도를 128비트 수준으로 반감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보안 강도가 절반으로 줄어든다니 그것도 굉장히 심각한 문제 아닌가요?
물론 심각하게 들릴 수 있죠. 그런데 여기서 좀 재미있는 지점이 있어요. 128비트 보안 강도가 여전히 현재의 금융 시스템이나 군사 시스템에서도 충분히 안전하다고 여겨질 만큼 강력한 수준이라는 겁니다.
아, 정말요? 절반으로 줄어도 여전히 강하다는 거군요.
네, 해킹이 불가능한 건 아니지만 여전히 어마어마한 계산 자원을 필요로 하죠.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이 문제는 비교적 간단하게 방어할 수 있다는 겁니다.
방어가 가능하다고요? 어떻게 말이죠?
아주 간단해요. 해시 함수의 결과값 길이를 그냥 두 배로 늘리면 됩니다. 예를 들어 SHA-256 대신에 SHA-516 같은 더 강력한 알고리즘으로 업그레이드하면 그로버 알고리즘의 위협을 다시 무력화시킬 수 있습니다.
아하, 이제 그림이 명확해지네요. 정리해보면 그로버 알고리즘은 마치 더 강력해진 공성추 같아서 그냥 성벽을 더 두껍게 쌓으면 막을 수 있는 그런 종류의 위협인 반면에 슈어 알고리즘은 성벽 자체가 아니라 자물쇠의 작동 원리 자체를 깨버리는 만능 열쇠 같은 거군요. 그래서 훨씬 더 본질적이고 또 심각한 위협으로 보는 거고요.
완벽한 비유입니다.
커뮤니티가 밤잠을 설쳐가면서 대비하는 진짜 위협은 단연코 슈어 알고리즘이라고 할 수 있죠.
듣기만 해도 정말 아찔한데요. 이렇게 강력한 이론이 이미 나와 있는데 왜 아직 현실에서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은 거죠? 당장이라도 큰일이 날 것 같은 분위기인데요.
여기서 바로 이론과 현실 사이의 거대한 간극이 드러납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하드웨어를 만드는 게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어렵기 때문이에요. 양자 컴퓨터는 이론적으로는 신과 같은 계산 능력을 가졌지만 현실 세계에서 그 신을 구현하는 건 극도로 힘든 일인 거죠.
하드웨어 문제군요. 구체적으로 어떤 어려움이 있는 건가요?
아까 제가 설명드린 큐비트는 사실 극도로 불안정하고 예민한 상태입니다. 마치 바람 앞에 촛불 같아요. 실험실 환경에서 아주 미세한 온도 변화나 작은 진동 같은 외부의 노이즈에도 양자 상태를 쉽게 잃어버리고 그냥 평범한 비트처럼 변해버립니다.
아,
이 현상을 결맞음이 깨진다, decoherence라고 불러요. 중첩이나 얽힘 같은 양자 컴퓨터의 핵심적인 특성이 순식간에 사라져버리는 거죠. 오류가 발생하기 너무 쉬운 환경이에요.
계산이 아무리 빨라도 그 결과가 계속 틀린다면 아무 소용이 없는 거네요. 뭐랄까, 안개 속에서 초고속 계산기로 계속 계산하는데 자꾸 오타가 나는 것과 같겠어요.
바로 그겁니다. 그래서 과학자들이 양자 오류 수정이라는 개념을 도입했어요. 이게 뭐냐면 불안정하고 오류가 잦은 물리적 큐비트 수백 혹은 수천 개를 동원해서 서로의 오류를 끊임없이 확인하고 보정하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비로소 신뢰할 수 있는 계산을 수행할 수 있는 안정적인 논리적 큐비트 단 하나를 만들어내는 거죠.
와, 그러니까 제대로 쓸 수 있는 큐비트 하나를 만들기 위해서 수많은 보조 큐비트가 필요하다. 이런 말씀이시군요. 그럼 비트코인의 암호를 깨기 위해서 이런 안정적인 논리적 큐비트가 대체 얼마나 필요한가요? 그리고 현재 기술 수준은 어디까지 와 있죠?
전문가들의 추정에 따르면 쇼어 알고리즘을 실제로 구동해서 비트코인 보안을 뚫으려면 수천 개의 안정적인 논리적 큐비트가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이걸 구현하려면 현재 기술 수준으로는 수십만 개에서 많게는 수백만 개의 물리적 큐비트가 필요할 수 있어요.
수백만 개요. 지금 선두 기업들은 몇 개나 만들었는데요?
현재 구글이나 IBM 같은 이 분야의 선두주자들이 개발한 가장 진보된 양자 컴퓨터에 들어있는 물리적 큐비트의 수가 수백 개 수준에 불과합니다.
네, 수백만 개가 필요한데 수백 개라고요?
네, 아직 가야 할 길이 아주 아주 멀다는 걸 알 수 있는 대목이죠.
그렇군요. 아주 긴 유예 기간이 있는 셈이네요. 그럼 우리는 그냥 언젠가 수백만 큐비트의 양자 컴퓨터가 완성될 날을 기다리면서 불안에 떨어야만 하는 걸까요? 아니면 뭔가 대비를 하고 있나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 반대예요. 이 문제는 갑작스러운 재앙이 아니라 2000년대를 앞두고 있었던 Y2K 사태처럼 예측된 위기로 간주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 세계 암호학계와 IT 업계가 아주 선제적으로 그리고 활발하게 대응하고 있죠. 이것이 바로 포스트 양자 암호화, 줄여서 PQC라고 부르는 분야입니다.
포스트 양자 암호화. 이름 그대로 양자 컴퓨터 시대 이후를 대비하는 암호 기술이라는 뜻이겠네요.
맞습니다. 양자 컴퓨터의 쇼어 알고리즘으로도 풀기 어려운 전혀 새로운 종류의 수학적 난제에 기반한 차세대 암호 알고리즘을 개발하는 대규모 프로젝트입니다. 이 분야에서 가장 권위 있는 움직임은 미국 국립표준기술연구소, 즉 NIST가 주도하는 표준화 작업이에요. 수년간 전 세계의 수학자, 암호학자들이 제출한 알고리즘들을 공모하고 서로 경쟁시키고 또 혹독하게 검증하는 과정을 거쳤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2024년에 최종 표준들을 확정해서 발표했죠.
새로운 방패가 이미 개발되고 있었던 거군요. 와, 다행이네요. 어떤 기술들이 표준으로 채택되었나요?
대표적으로 안전하게 암호화 키를 교환하기 위한 알고리즘으로 Kyber라는 게 있고요. 그리고 디지털 서명, 즉 이건 내 것이다 라고 소유권을 증명하기 위한 기술로는 Dilithium과 SPHINCS+ 같은 알고리즘들이 있습니다. 이들은 현재 우리가 사용하는 소인수분해 기반의 암호 체계와는 전혀 다른 수학적 원리에 기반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쇼어 알고리즘으로 공략할 수 없도록 설계된 거죠.
그렇군요. 그럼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 같은 기존 블록체인들은 이런 새로운 기술을 어떻게 적용하게 되나요? 이미 수많은 사용자들이 있는데 하루아침에 시스템을 바꾸는 건 거의 불가능할 텐데요.
여기서 블록체인 네트워크가 가진 특유의 유연성이 빛을 발하게 됩니다. 대부분의 주요 블록체인은 소프트 포크나 하드 포크 같은 네트워크 업그레이드를 통해서 새로운 기능을 도입할 수 있잖아요.
네, 그렇죠.
개발자 커뮤니티는 이런 PQC 알고리즘을 네트워크에 통합하는 업그레이드를 이미 미리 준비하고 있습니다. 사용자들이 기존에 가지고 있던 자산을 새로운 양자 내성암호 기술이 적용된 양자 내성 지갑으로 안전하게 옮길 수 있는 경로를 미리 만들어두는 셈이죠.
아, 그러니까 위협이 현실화되기 전에 미리 안전한 새 집으로 이사할 수 있도록 길을 닦아놓는 것과 같군요.
네, 정확한 비유입니다. 갑작스러운 대피가 아니라 아주 잘 계획된 이주를 준비하고 있는 거죠.
오늘 이야기를 쭉 들어보니까 이게 무슨 갑작스러운 종말 시나리오라기보다는 창과 방패의 경쟁 같은 끝없는 기술 진화의 한 과정으로 보이네요.
맞습니다. 그리고 이 문제는 절대로 암호화폐에만 국한된 것이 아니에요. 인터넷 뱅킹, 정부의 기밀 문서, 군사 통신, 우리가 쓰는 메신저까지 현재 우리가 사용하는 거의 모든 디지털 인프라가 같은 종류의 암호 기술에 의존하고 있거든요.
아, 그렇겠네요.
그래서 이것은 인터넷 전체 인프라와 국가 안보까지 아우르는 거대한 글로벌 보안 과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부, 학계, 산업계가 모두 함께 해결책을 찾고 있는 거고요.
그렇다면 가장 현실적인 질문이 남았네요. 실제로 위협이 될 만한 양자 컴퓨터는 언제쯤 등장할 거라고 보시나요? 10년? 아니면 20년?
물론 미래를 정확하게 예측할 수는 없지만 대부분의 전문가들은 비트코인을 실질적으로 위협할 수 있는 수준의 그런 오류 수정 기능을 갖춘 양자 컴퓨터가 등장하기까지는 최소 10년에서 15년 이상이 걸릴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10년에서 15년이요?
네. 그리고 그 이전에 방금 이야기했던 NIST의 PQC 표준들이 인터넷 브라우저, 서버, 그리고 당연히 블록체인 네트워크에 충분히 적용되어서 전환이 완료될 것으로 예측합니다. 즉, 방패가 완성되는 시간이 창이 완성되는 시간보다 빠를 것이라는 전망이 현재로서는 우세한 거죠.
지금까지 위협에 대한 이야기만 주로 했는데 사실 양자 컴퓨팅 기술 자체는 인류에게 엄청난 기회가 될 수도 있는 기술이잖아요.
물론입니다. 그 점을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해요. 양자 컴퓨팅의 그 파괴적인 연산 능력은 암호를 푸는 데만 쓰이는 게 아니거든요. 예를 들어 아주 복잡한 분자 구조를 시뮬레이션해서 신약을 개발하는 속도를 획기적으로 단축하거나 더 효율적인 배터리나 태양전지를 위한 신소재를 설계하는 등 인류에게 엄청난 혜택을 가져다 줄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긍정적인 측면도 정말 크군요.
그렇죠. 보안 측면에서만 보더라도 이번 양자 컴퓨터의 위협은 결과적으로 우리의 암호화 기술을 한 단계 더 강력하고 견고하게 진화시키는 아주 중요한 촉매제가 될 겁니다. 위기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기술 진보의 한 과정인 셈이죠.
오늘은 양자 컴퓨터가 암호화폐와 디지털 세계에 가져올 위협, 그리고 그에 대한 대비책을 다각도로 살펴봤습니다. 막연한 공포나 갑작스러운 파멸보다는 예측된 위협에 맞선 기술의 진화라는 큰 그림을 볼 수 있었네요. 마지막으로 생각해 볼 만한 질문을 하나 던져드리고 싶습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양자 컴퓨터를 이용한 공격을 어떻게 방어할 것인가에 대해서만 이야기했습니다. 하지만 만약 우리가 이 강력한 양자 원리를 낡은 시스템의 코드를 부수는 데 쓰는 것이 아니라 양자 네트워크를 통해 원천적으로 도청이나 해킹이 불가능한 새로운 통신 방식을 창조하는 데 사용한다면 어떨까요? 어쩌면 다음 시대의 거대한 도약은 낡은 인터넷을 지키는 것이 아니라 근본적으로 다른 패러다임의 새로운 양자 인터넷을 구축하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투자 판단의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다는 점을 명확히 말씀드립니다. 저희는 단순 참고용 정보나 분석을 제공할 뿐 특정 종목이나 섹터에 대해 매수나 매도를 절대 추천하는 것이 아닙니다. 항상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내용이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합니다.